뭐야 이거? 꼼수마. 이거 이틀째 신고 있는 거야. 내가 어저께 신었는데. 아, 한근아 불쌍하네. 담배 피. 자, 담배 피. 담배 피. 불 어딨냐? 어? 안 핀다고? 담배 피. 어, 가만히 있어, 뭐. 응? 아이, 묵지 말고 피라고, 이 새끼야. 어, 나 담배 안 피. 남자는 담배도 필 줄 알아야 돼. 딱 물고서 불 어딨냐? <laughs> 뭐, 불 비춰주라고? 아이, 묵지 말라고, 이 새끼야. 담배 피라고요. 메롱하지 말고 담배 떠. 가만히 있어, 불 비춰줄게. <laughs> 뭐요? 먹는 거 아니다니까. 피는 거다니까. 자, 담배 피. 알았어? 한게 이 새끼야, 너희들. 내가 피하지 뭐요. 별 수 없지 또. 자, 한 번 더. 안 핀다고? 어, 가만히 있어. 야, 야, 야! 이리 와, 불 붙여줄게, 이리 와. 아니, 피라고, 이 새끼야, 먹지 말고. 먹는 거 아니야, 잉? 아이, 새끼. 담배는 몸에 해로운 줄 알고는 던져, 찢어버렸네? 음, 역시.